9월 미 실업률이 3.8%로 전달과 같고 일자리는 33만 6천 개나 늘려 다시 고용 열기를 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에서 4년제 학사보다 더 버는 2년제 준학사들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미국의 고용 열기로 불경기 우려는 불식시키고 있지만 물가를 흔들고 있어 연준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 사고로 5년간 736건의 충돌 사고를 일으켜 17명이 사망하고 4명이 중상을 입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만 치료제 위고비와 마운자로가 비만 치료계의 게임 체인저로 등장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미국의 9월 실업률이 3.8%에 머문 동시에 일자리를 예상보다 2배나 많은 33만 6천 개나 늘려 다시 고용 열기를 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고용이 다시 뜨거워져 불경기와 실업률 급등의 우려는 불식시키고 있는 반면 고물가와 고금리는 오래 갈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안혜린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의 고용이 올 상반기에는 다소 냉각됐다가 하반기에는 다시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9월 실업률은 3.8%로 전달과 같아 실업률 상승은 아직 현실화되지 않았습니다. 특히 9월 한 달 동안 일자리를 33만 6천 개나 늘린 것으로 연방노동부가 6일 발표했습니다. 이는 상향 조정된 8월의 22만 7천 개 증가보다 10만 9천 개나 더 늘린 겁니다. 더욱이 경제 분석가들의 예상치 17만 개에 비하면 두 배나 되는 깜짝 증가여서 모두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일자리 증가는 올 1월 47만 2천 개로 시작해 고용 열풍을 보였다가 2월부터 5월까지는 한 달 20만 개대를 기록했고 6월에는 10만 5천 개에 그쳐 상당히 냉각된 것으로 간주됐습니다. 그러나 7월에 23만 6천 개, 8월에 22만 7천 개에 이어 9월에는 33만 6천 개로 대폭 증가해 미국 고용이 올 하반기에 다시 뜨거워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9월에 업종별 고용을 보면 생산 분야에서 제조업이 1만 7천 명, 건설업이 1만 1천 명을 늘려 호조를 기록했습니다. 서비스 분야에서는 헬스케어에서 가장 많은 4만 1천 명을 증원했습니다. 소셜 지원 2만 5천 명, 프로페셔널 비즈니스 2만 1천 명, 소매업에서 2만 명을 증가시켰습니다. 레저 호텔 식당 업종에서는 1만 9천 명, 도매업에선 1만 2천 명, 수송 저장에선 8,600명을 늘렸습니다. 정부에선 연방 6천 명, 주정부 2만 9천 명, 로컬 정부 3만 8천 명을 합해 7만 3천 명이나 대폭 증원했습니다.
9월의 시간당 임금, 시급은 전달보다는 0.2%, 전년에 비하면 4.2% 올라 8월보다 약간 둔화됐습니다. 이 같은 9월의 고용 성적은 미국 경제 전반에서는 실업률 상승이나 불경기가 가까운 시일 안에는 없을 것임을 예고해주는 희소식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연속 금리 인상으로 물가 잡기에 올인해온 연방준비제도에게는 고민하게 만드는 힘겨운 소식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연준은 예상을 벗어난 고용 열기로 물가가 더 흔들리게 되므로 올해 안에 한 번 더 0.25포인트 금리를 올려야 하는 압박을 받게 되는 반면 고금리 고통이 심해지고 있어 올해 안 두 번 다 금리를 동결하면 5%대 고금리를 오래 가져가야 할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린입니다.
미국에서 4년제 학사보다 더 버는 2년제 준학사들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방사선 치료, 간호, 계측 등을 전공한 2년제 준학사들은 학비가 5분의 1에 그치는 데다가 졸업 후 초봉이 5만에서 7만 달러나 되고 10년 후에는 10만 달러 이상 벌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미국에서는 4년제 대학의 경우 학비는 천정부지로 오르는 반면 연봉은 그에 따라가지 못해 학사학위 가치가 갈수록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학생들과 학부모들이 학비는 5분의 1에 그치고 4년제 학사보다 더 버는 2년제 준학사로 눈을 돌리는 경우들이 급증하고 있다고 CBS 뉴스가 보도했습니다. 페이스케일의 조사 결과 4년제 학사보다 더 버는 2년제 준학사들 중에 1위에 꼽힌 전공은 방사선 치료사로 초봉이 7만 3천 달러나 되고 10년 근무 시에는 10만 7,400달러나 받고 있습니다. 2위는 소프트웨어 공학으로 초봉이 6만 5,200달러이고 10년 차에는 10만 5,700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3위는 계측기술로 초봉이 5만 6,700달러로 시작하고 10년 차에는 10만 4,500달러를 받고 있습니다. 4위는 계측 통계공학으로 초봉이 6만 5천 달러이고 10년 차에는 10만 600달러나 됩니다. 5위는 프로젝트 관리로 초봉이 5만 6,300달러이고 10년 차에는 9만 5,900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인들도 많이 종사하고 있는 간호 전공의 경우 초봉이 6만 8천 달러 안팎이고 10년 차에는 9만 달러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치위생사는 초봉이 7만 7,800달러로 상당히 높지만 10년 차에는 8만 6,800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산업 디자인의 경우 초봉이 5만 4,100달러, 10년 차에는 9만 1,100달러를 보이고 있습니다. 항공비행의 경우 초봉이 4만 6,900달러로 비교적 낮지만 10년 차에는 9만 200달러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연방 센서스 통계에 따르면 미국민들 가운데 25세에서 64세 사이의 대졸자들의 중위 연소득은 7만 4,154달러로 나타나 2년제 준학사만 취득해도 대졸자 연소득보다 많이 버는 전공들이 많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게다가 학비 차이가 5배나 되기 때문에 이를 감안하면 2년제 준학사들이 상당히 절약할 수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2년제 준학사들의 연간 학비는 11,391달러로 2년간 총 학비는 23,000달러가 됩니다.
이에 비해 4년제 학사들의 연간 학비는 2만 900달러로 4년간의 총 학비는 11만 6천 달러나 돼서 5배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의 고용 열기로 불경기 우려는 불식시키고 있는 반면 물가를 흔들리게 하고 있어 연준의 고민도 깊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연준은 올해 안에 기준금리를 한 번 더 올릴 것인지 두 번 남은 회의에서 동결하되 5%대 고금리와 긴축을 1년 이상 오래 끌고 갈지 결정을 해 나가야 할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한면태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서 실업률 3.8%에 한 달 일자리를 33만 6천 개나 늘렸다는 9월의 고용 열기는 미국 경제 전반에는 희소식이지만 연준의 물가 잡기에는 고민되는 지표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올 하반기 미국의 고용 열기가 다시 뜨거워져 미국 경제는 소비자들의 지갑을 계속 열어 2%대의 경제 성장을 이어가고 있어 실업률 급등이나 불경기 우려를 불식시켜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고용 열기는 유가 급등과 함께 물가를 흔들고 있기 때문에 경제 성장을 날리고 미국민 생활고를 더 악화시킬 소지가 생겨 연속 금리 인상을 통한 물가 잡기 투쟁을 벌여온 연준을 고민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예상보다 두 배나 뜨거운 9월의 고용 열기는 연준이 물가 잡기를 위해 의도했던 고용 냉각과는 반대로 가고 있는 것이어서 상당히 당혹시키고 있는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연준은 아직도 물가 잡기를 우선시하고 있어 올해 남은 두 번의 회의인 11월 1일과 12월 13일 중에서 한 번 더 0.25포인트 기준금리를 실제로 올리게 될지 예의주시되고 있습니다. 경제 분석가들과 투자자들은 아직도 올해에는 두 번 모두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더 높은 것으로 보고 있으나 비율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기준금리 추이를 추적하고 있는 CME그룹의 투자자들은 9월 고용지표가 발표된 직후 11월 1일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을 당초 90%에서 73.4%로 낮추고 인상 가능성을 26.6%로 높였으나 아직도 동결쪽이 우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2월 13일의 동결 가능성은 58%로 낮추고 인상할 가능성은 36.4%로 높였으나 여전히 올해 안 동결 쪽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연준은 1년 반 동안 11번이나 기준금리를 올려 제로에서 5.25 내지 5.5%까지 끌어올려 놓고 있습니다. 아직도 목표치인 2%보다 훨씬 높은 3.7%의 CPI 소비자 물가를 기록하고 있고 더 올라갈 조짐을 보이고 있어 기준금리를 올해 안에도 한 번 더 올릴 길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반면에 연속금리 인상으로 주택모기지 30년 고정이자율이 7.49%로 23년 만에 최고치를 보이고 있고 신용카드 평균 APR은 21%에서 24.45%로 더 올라가 미국 가계와 사업체 빚부담이 가중되고 돈맥경화를 겪고 있어 추가 금리 인상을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추가 고용과 물가 지표를 보고 결정하되 올해 안에 기준금리를 동결하게 되면 2024년에는 금리 인하 시기를 늦추면서 횟수를 줄이고 5%대 고금리를 내년 말까지 오래 끌고 가게 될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전기차 시장을 과점하고 있는 테슬라 전기차의 자율주행 사고가 알려진 것보다 훨씬 많은 것으로 드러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테슬라 전기차가 오토파일럿, 즉 자동 조종 장치를 강조한 지 5년간 736건의 충돌 사고를 일으켜 17명이 사망하고 4명이 중상을 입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에서는 지나치게 기계와 기술을 믿고 의존했다가는 치명타를 맞을 수 있다는 적색 경보가 울리고 있습니다. 전기차 시장을 과점하고 있는 테슬라의 전기차가 오토파일럿, 즉 자동 조종 장치를 유난히 부각시켜왔으나 알려진 것보다 훨씬 많은 충돌 사고를 일으켜 사망자와 중상자를 발생시키고 있다고 워싱턴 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가 국립고속도로 안전청 등의 통계를 분석한 결과 테슬라가 오토파일럿을 부각시킨 2019년 이래 5년간 오작동 등으로 736건의 충돌 사고를 일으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736건의 충돌 사고로 17명이나 목숨을 잃고 5명이 중상을 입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노스캐롤라이나에서는 올 3월 테슬라 전기차 모델 Y를 몰던 17세 학생이 자동 조종장치 모드로 운행 중이었는데 도로에서 정차하고 있던 스쿨버스를 인식하지 못하고 스탑도 하지 못해 그대로 들이받았습니다. 20대 학생은 45마일의 속도로 달리던 테슬라 전기차의 유리창을 깨고 공중으로 날았다가 도로 위에 떨어져 목숨을 간신히 구했으나 중상을 입고 아직도 기억과 보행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앞서 캘리포니아에선 테슬라 모델 X SUV를 몰던 애플 엔지니어가 자동 조종장치 모드로 운전 중이었는데 오작동을 일으켜 고속도로의 방벽을 그대로 들이받고 사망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지금까지 당국은 테슬라 전기차의 오토파일럿에 의한 충돌 사고로 3명이 사망한 것으로 밝혀왔으나 새로 통계를 분석한 결과 충돌 사고 736건에 17명 사망, 5명 중상으로 나타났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테슬라 전기차의 자율주행 사고는 2022년 5월 이후 급증하고 있는데 사망자 17명 가운데 11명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전기차의 자율주행 충돌 사고는 지난해 2분기 114건, 3분기에는 121건, 4분기에는 148건으로 매 분기마다 늘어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고 워싱턴 포스트는 밝혔습니다.
올 1분기에도 테슬라 전기차의 충돌 사고는 소폭 줄었으나 126건을 기록했습니다. 이 같은 사태에 대해 테슬라의 사주인 일론 머스크는 자동 조종장치 없이 운행 중 충돌 사고를 일으키는 것보다 오토파일럿가 있으면 사고 비율이 더 낮아진다고 옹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자동 조종장치에서 정차하고 있는 스쿨버스나 오토바이와 같은 모터사이클, 보행자 등을 더 잘 인식해 즉각 멈출 수 있도록 보완해야 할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비만 치료제로 주목받은 위고비에 이어 미 제약회사 일라이 릴리가 개발한 당뇨병 치료제 마운자로 역시 비만 치료제로 변모했는데요. 체중 감소 효과가 뛰어나 비만 치료계의 게임 체인저라는 평을 듣고 있습니다. 예전에 다이어트 약들이 가지고 있었던 단점인 심혈관계 질환 발병률을 오히려 줄여주고 담배나 술에 대한 갈망까지 없애줘 똑똑한 다이어트 약으로 일대 혁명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안혜렌 기자의 보도입니다.
남녀노소 유튜브를 보는 요즘 앉은 자리에서 짜장면 12그릇을 먹고 탕수육까지 먹는 먹방 유튜버는 왜 살이 찌지 않을까 하는 궁금증이 생깁니다. 전문가들은 이들의 위와 장의 연동운동이 활발해 체내에 오래 머물러 흡수되지 않고 바로 배출된다고 설명합니다. 음식을 먹은 효율이 지나치게 좋지 않은 사람인 겁니다. 결국 음식을 먹은 대로 흡수하면 살이 찌고 운동으로는 모든 칼로리를 소비할 수 없습니다. 과거 9세대의 모든 다이어트 약들은 일종의 각성제입니다. 반드시 의사의 처방이 필요했던 이유가 심혈관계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고위험군은 절대로 먹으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공격받을 것 같다는 흥분 상태에서는 배가 고프지 않고 심장이 빨리 뛰어 대사량이 늘어난다는 원리로 살을 빼는 것이지만 효과는 7에서 8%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또한 살을 빼고 나서의 부작용도 심했습니다. 비만이 질병으로 정의되기 전 사회적으로 비만에 대해서 스스로 자기조절을 하지 못했다는 비판이 있었기 때문에 터무니없이 의지가 약한 사람들이 살을 찌웠고 약에 의존한다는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주사는 비싸고 큰 효과가 없었기 때문에 헛돈을 쓴다는 조롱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게임 체인저, 위고비와 오잠비크가 다이어트계의 혁명을 알리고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이 3세대 다이어트 약은 체내에서 아무런 작용도 하지 않고 있다가 오직 식사를 했을 때만 작용해서 인슐린 분비를 촉진합니다. 비만 인구에게는 잘 나오지 않았고 정상 체중 인구도 최소 식사 후 20분은 지나야 나오는 포만감 호르몬인 GLP-1 호르몬 분비도 촉진됩니다. 이 호르몬은 음식이 장으로 도달해야 나오기 때문에 살찌고 싶지 않으면 천천히 먹으라는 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오잠비크와 위고비를 투약하고 음식을 먹으면 빨리 배부르고 음식이 위에 오래 머물게 해 포만감이 오래가게 해줍니다. 음식에 대한 갈망이나 가짜 허기를 없애줍니다.
또한 담배나 술에 대한 갈망도 줄여줍니다. 부작용 없이 먹는 양 전체가 줄어드는 겁니다. 더욱이 이런 작용은 오직 음식을 먹었을 때만 시작됩니다. 나비약이라고 불리던 펜타닐 같은 출처도 불분명하고 위험한 다이어트 약이 성행했던 뒷골목 같은 다이어트 약 시장에 제대로 된 게임 체인저가 등장한 겁니다. 게다가 심혈관계 질환 발병률을 오히려 낮춰주고 체중 감소 효과는 15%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제약회사는 개발 중인 그 다음 세대의 마운제로는 22%, 그 다음 세대는 24%까지 개인차가 있지만 가장 많이 빠진 사람은 30%까지 효과를 보이는 약을 개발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미 운동과 식단 매니지먼트로 엄청난 돈을 벌던 회사가 이 약을 처방할 수 있는 회사를 인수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 약이 대중화가 되면 과섭취를 하던 현대인들의 모든 음식 소비량이 현저히 줄어들고 삶의 소비 트렌드까지 바뀔 것이라고 예견되고 있다는 게 지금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